All I ever wanted.
네, 안녕하세요. 박민수입니다. 나이키 그 러너 행사를 진행했는데 뭐지? 조이라이드 행사에 참여하게 됐는데 지금 러닝화가 이제 신제품으로 나왔어요.
When I call you, I just want you to answer, but
그래서 이 러닝화를 신고 마라톤을 이제 같이 하고 그다음에 이제 신발을 체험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, 그리고 이제 설명도 들어봤는데 과학 시간 같았어요. 설명을 들을 때 <laughs> 졸려가지고. 신발은 일단 너무 편하고, 이게 그 무슨 뭐 수천 개의 뭐 비즈라고 하더라고요. 비즈라고 해가지고 그 동그란 막 스티로폼 같은 거를 이제 cushioning에다가 이제 이렇게 넣은 것 같은데, 그 기존에 있었던 이제 줌에어와는 다르게 이 비즈를 통해서 이제 그 cushioning을 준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편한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위에 발등하고 이 발톱에 이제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너무 꽉 조이면은 좀 불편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위에도 니트 소재로 이제 해가지고 전혀 좀 이제 타이트한 경향도 없고 좀 되게 좀 발을 잘 잡아줘가지고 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쿠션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쭉 눌러보면은 뿌드득 뿌드득 거리는 소리가 좀 나거든요. 그래서 근데 그게 뭐 큰 작용을 하는 것 같진 않고 그냥 일단 좀 편한 것 같아요. 원래 농구를 할 때도 그냥 맨 마룻바닥에서도 좀 쿠션 없는 실내화 같은 거를 이제 신고 하면은 무릎이 아픈데, 오늘 지금 한 1.8km를 뛰어봤거든요, 이 신발을 신고. 근데 전혀 무릎 관절에도 무리가 없었고 어쨌든 굉장히 좀 편한 신발인 것 같아요. 비 오는 날 화이트 색상을 줘가지고 <laughs> 오늘 좀 살랑살랑 가볍게 뛰어봤어요. 근데 색상도 좀 이쁜 것 같고 여러 가지 색상이 있는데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러닝화예요.
honesty will never be a part of your game. It's not.